I don't know what I did to a heart like this, to be left in the cold all this time, so pissed on my head, so dumb on my heart felt numb. I don't go nowhere, I don't have no fun. Wanna go park and sit.
음, 안녕하세요. 막둥택시입니다. <laughs> 오랜만이죠? 근 일주일간 이제 이번 달이 이십삼 일 만근이라서 일, 근 일주일 동안 마지막 이제 매출에 올리느라 그거 집중하느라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laughs> 물론 중간중간 많이 찍긴 했었는데 어, 영상을 이제 유튜브로 올릴 정도로 이렇게 제가 오래 일을 안 했어요. <laughs> 막 일곱 시간, 여덟 시간 하고 들어가고 이랬거든요. 제가 지금 결혼 준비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좀 짧게 짧게 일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많이 못 올렸네요. <laughs> 다음 달에는 컨텐츠를 하나 준비를 해야겠어요. 약간 원래 선배님들이 돈 따라가지 마라 이러시는데 저는 지금 돈이 좀 필요한 <laughs> 상황이라서 좀 어느 정도는 좀 목표를 그냥 정해두고 그거를 한번 달성을 해보자, 약간 이런 취지로 해서, 그래서 이제 십일월 달부터는 제가 어, 구백만 원 찍기 컨텐츠를 할 겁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구백만 원 컨텐츠를 할 건데, 제가 보통 한 칠백만 원에서 한 팔백만 원, 많게는 한 팔백오십만 원까지는 하는 것 같아요.
삼백 킬로미터 앞 지하차도 진입.
한 달에 쭉 하다 보면은. 근데 아직 이제 구백만 원 그 위로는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십일월 달에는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좀 열심히 해서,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지. <laughs> 열심히 해서 최대한 매출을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냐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오백 미터 앞 지하차도 진입.
그런 일이 처지지 않기 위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저 스스로, 저는 늘 제가 스스로 채찍질을 해야 일을 좀 열심히 하는 <laughs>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나마 약간 <laughs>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이제 유튜브에 올리면서 좀, 어, 아, 이거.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 요새 공사가 많이 해가지고 여기도 공사를 하나 보네.
잠시 후 개봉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공사가, 공사를 많이 해가지고 차들이 앞에서 막 갑자기 멈춰버리네. 이 컵홀더 거치대를 하다 보면은 이게 좋긴 하는데 이렇게 갑자기 멈춰야 될 때 있잖아요. 이게 핸드폰 무게 때문에 <laughs> 얘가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 <laughs> 보자. 그래서 일단은 다음 달에 이제 구백만 원 찍기 컨텐츠를 하려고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음 제가 이제 결혼 준비하는 그 과정이나 뭐 그런 과정도 보여줬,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뭐 궁금해 하실지 모르겠지만. 아, 네, 확실히 공사를 하니까 아이고 <laughs> 이 시간에도 차가 막히네. 원래 이 시간 별로 안 막히는데 여기.
삼백 미터 앞에.
음. <laughs> 충전소에서 가스 다 넣고 집에 가기 전에 제 유튜브 채널 <laughs> 저도 오랜만에 봤어요. <laughs> 저는 이제 다른 선배님들 그 유튜브는 많이 보는데 제 유튜브는 잘 안 보거든요. <laughs> 처음 올렸을 때 빼고는. 네. 음. 아, 이날이 그날이었죠? 마지막에 동탄 간 날이었나? 음. 삼바 택시님. 누이, 아, 태진님이셨죠? 음. 브라질에 계셨다 그랬나? 어, 맨날 자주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감사드립니다. <laughs> 서른여섯 개. 하늘은 열심히 하는 놈들에게 꼭 베푸는 날이 있다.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첫 번째 제 구독자시거든요. <laughs> 나중에 음, 선물을 하나 드려야 되나? <laughs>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네. 맞아요. 일하면서 혼자 겪고 배워가는 거. 노하우도, 노하우를 최대한 이제 몸에 익히려고 하루 동안 이제 어디서 이제 차, 콜이 떴었고 어디서 받았는지도 기억하지만 또 어디서 콜이 꼬였는지도 저는 항상 기억을 하는 편이거든요. 음. 특히 이제 할증 전에 저쪽 남양주나 구리 이쪽이나 이쪽으로 빠졌을 때나 뭐 그럴 때, 그럴 때 돌아오는 법, 아니 수원이나 저는 경기도권에서 서울로 다시 돌아올 때 최단거리 이런 거 <laughs> 그런 거를 좀 많이 요새 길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음, 개인적으로 부천에서가 좀 제일 애매한 것 같아요. 항상 부천에 가 있으면은 아, 도대체 이, 어디로 빼야 될지 이제 감이 잘 안 올 때가 있는데, 저번에 한번 광명으로 뺐다가 좀 물을 한번 먹은 다음에 또 거기서 시간 많이 버리고 또 안양까지 끌려갔다가 그래가지고 어, 부천 쪽에서는 앞으로는 그냥 차라리 음, 금천 쪽으로 와서 이제 뭐 가산 디지털 쪽으로 오거나 아니면은 아예 좀 신림 쪽으로 가서 이제 사당, 강남 쪽 이렇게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음, 알럽택시님이시죠? <laughs> 요즘 다들 졸음운전 때문에 힘들어하신다고. 맞아요. 저는 <laughs> 졸리면은 어, 이 졸음 껌 있잖아요. 이거 많이 드실 텐데, 그쵸? 이거 먹어요. 이거 많이 먹고, 어, 에너지 드링크는 원래 제가 에너지 드링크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핫식스나 몬스터 같은 거 있잖아요. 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이게 마시면은 한 번에 피곤해졌다가 이제 다음에 좀 멀쩡해지는 그런 약간 멍해지는 상태라고 하죠. 멀쩡해지는 건 아니고 멍한 상태가 되게 오래 가면서 잠이 잘 안 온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심장에 별로 안 좋대요. 근데 제가 이제 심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요새는 에너지 드링크를 좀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운동 많이 하고 요새는 에, 어, 비타민도 많이 먹고 어, 중간중간 스트레칭 한 시간마다 한 오 분 단위로 좀 하는 것 같아요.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알럽택시님도 맨날 제 유튜브 많이 봐주시고. <laughs> 키위두목님 여기도 일 등, 다른 데도 일 등 하시나봐요. <laughs> 저는 이제 일 등 택시 선배님이랑 이제 사부님 유튜브 딱 두 개, 그리고 알럽택시님이랑 이제 제키티비 많이 보는데, 제키티비 형님 <laughs> 재밌죠? 아, 제 영상 좀 많이 올려야겠다. 근데 지금 보니까 되게 많이 없네요. <laughs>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아홉 개밖에 없네. 딱 사 일밖에 안 올렸다는 거네. 오 일이나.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못해도 한 두세 개 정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젊은 사람도 누구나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laughs> 막둥택시. <laughs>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삼백 미터 앞 서부 트럭 터미널에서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차로를 이용하세요.
See you again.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Yeah, we came a long way. You know, we started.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Tell you.
When I see you again.
Yeah. First you both go out your way and the vibe is feeling strong. And what's small turn to a friendship, a friendship turn to a bond, and that bond will never be broken. The love will never get lost. And when brotherhood come first, then the line will never be crossed. Established it on our own when that line had to be Drawn in that line is what we reach, so remember me when I'm gone. How can we not talk about family when family's all that we got? Everything I went through, you were standing there by my side. And now you're gonna be with me for the last ride. Let the light guide.